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오늘은 제가 포천에 놀러와서 백운계곡 산정호수 근처인 분위기가 좋고 정말 맛있는 부춘 식당으로 달려왔습니다. 네, 정말 보기만 해도 경치가 아름다운데 대박입니다, 여러분들. 네, 왜냐면은 경치가 정말로 아름답습니다. 이제 뭐 커플들끼리 와도 좋고 가족들 외식하기에도 좋은 장소가 바로 포천 이동 쪽의 부춘이라는 곳입니다. 네, 그리고 식사를 다 하게 되면은 이렇게 방갈로가 보이시죠? 이렇게 방갈로에서 네, 이렇게 쉼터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. 여기서 뭐 식사는 아니고 커피라든지 후식 먹기에 좋은 장소입니다. 네, 그 식사 다 하시고 저 방갈로에서 쉬다가 가셔도 되거든요. 네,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뭐 바베큐 장도 있습니다. 그리고 바베큐 장인데 생일 파티 하기에 가장 좋습니다. 저렇게 뭐 Happy birthday라고 <laughs> 풍선이 달려져 있네요. 저기서 뭐 분위기 좋게 생일 파티 하셔도 되고, 여기서 이번 여름, 곧 여름이 다가오잖아요. 사실상 지금도 여름인데, 네, 이번 여름 코로나에 피해서 그리고 더위에 피해서 여기 오셔가지고 이쁜 추억 남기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바베큐를 이렇게 따로 하셔도 되고요. 예약은 필수예요, 여러분들. 바베큐는 예약 필수입니다. 네, 이어서 식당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와, 이렇게 정원이 멋있게 가꾸어져 있어요. 이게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보는 게 더 이쁘고 아름답습니다, 여러분들. 꼭 오셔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. 네, 정말 정원이 정말로 굉장히 아름답게 꾸며져 있고요. 바로 이제 이 식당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특선 메뉴가 불고기 정식입니다, 여러분들. 아, 정말 불고기 정식 정말 맛있다고 소문이 났고요. 네, 이렇게 사장님께서 인테리어 멋있게 해놨네요. 네, 바깥에도 뭐 따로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네, 바로 문 열고 들어가 봤습니다. 저는 오늘 여기서 코다리하고 해물파전을 먹어볼 거예요. 뭐 코다리가 맨 앞에 있길래 메인 메뉴인 것 같아서 제가 주문을 했는데 사실상 여기는 다 맛있어요, 여러분들. 김치 짜글리도 맛있고요. 철판 갑오징어 볶음이 제일 잘 나간대요. 술안주로 딱 좋죠. 그래서 저는 이 두 개를 먹어볼 겁니다. 네, 근데 여기는, 예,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약간 식당 분위기보다 약간 카페 분위기에 가깝습니다, 여러분들.
네, 카페 분위기라서 뭐 친구들끼리라든지 뭐 커플들끼리 오셔가지고 뭐 인생샷이라든지 뭐 셀카 찍기 좋은 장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나왔네요. 와, 코다리 이렇게 하나 주문했는데 반찬이 정말 퀄리티 있게 나오고요. 밑반찬 다 사장님이 다 직접 만드셔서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. 여기는 반찬을 절대로 사서 안 합니다. 직접 만드시기 때문에 정말로 굉장히 맛있습니다. 와, 정말 코다리하고 제가 뭐 여러 가지 뭐 해물파전이라든지 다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번 여름 오셔가지고 분위기와 함께 맛있는 부춘집으로 달려갑시다.